성령을 따라 사는 삶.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하루의 끝에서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돌아봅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따르며 살았을까요? 사람의 마음에는 늘 두 가지 길이 공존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좇는 길, 그리고 성령을 따라가는 길. 갈라디아서 오 장은 이 둘 사이의 분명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육체의 일은 다툼, 분냄, 시기, 분열과 같은 것들. 하지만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과 온유, 절제입니다. 하루를 바쁘게 살아내느라 때론 마음이 거칠어지고 작은 말에 상처받고 나도 모르게 판단하고 비교하게 될 때 주님은 오늘 말씀으로 속삭이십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거라. 그리하면 너는 참된 자유를 누릴 것이다. 성령의 열매는 한순간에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의 동행 속에서 조금씩 하지만 분명하게 맺혀가는 열매입니다.
오늘 밤 나의 마음을 성령님께 내어드려 봅니다. 말보다 더 깊은 기도로, 삶의 열매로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내 안에 쌓인 조급함과 짜증, 불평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이제는 성령을 따라 걷게 하소서. 내일 아침 조금 더 온유한 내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을 감사함으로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